오래 걸어서 피곤하죠? 자, 저처럼 누워보세요. 아, 새싹이 돋아나서 폭신할 거예요. 예전에 혼자일 때는 이렇게 누워서 별을 보곤 했습니다. 지나쳐간 밤하늘에서 당신이 살던 별을 본 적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끔 한답니다. 어디 볼까요? 저 별? 아니면 저 별? 아, 다 아니라고요? 그럼 어떤 건가요? <laughs> 지금처럼 손을 뻗을 때마다 당신에게 닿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영원히. 당신의 별에 소원을 빌고 싶어요. 계속 손 잡아줘요. 왜 그러시죠? 이 상태로는 제대로 소원을 빌 수 없다고요? <laughs> 손을 맞잡고 있으니 둘이서 같이 손을 모아 소원을 빈 셈이죠. 제 몫의 염원은 당신에게 드릴게요. 그럼 당신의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. 네? 할 말이요? 소원을 말해주겠다고요? 하지만 입 밖에 내는 순간 효력이 사라질지도 모르는데요. 그래도 말하고 싶다면 내 손바닥에 써요. 무엇에 관한 소원인가요? 아, 저요?
저에 관한 소원이라고요? 기쁘네요. 졸린가요? 졸리면 자도 괜찮아요. 왜 고개를 젓는 거죠? 눈을 감기 싫어요? <laughs> 걱정하지 말고 자요. 제가 계속 당신 곁을 지켜드리겠습니다. 별과 함께 당신을 지켜줄게요. 응? 졸리다고 하지 않았어요? 왜 이렇게 눈을 크게 뜨고 계시죠? <laughs> 뭘 할 거냐고요? 음... 나쁜 짓을 할 겁니다. <laughs> 자, 어서 자요. 절대 손 놓지 않겠습니다. 약속할게요. 이대로 잘 수 있겠어요? 바닥에 누워있어서 그런지 심장 소리가 크게 들리네요. 두근, 두근, 두근. 아, 알았어요. 말 안 할게요. 전 아무것도 못 들었습니다. 근데 정말 이 자세로 계속 있으실 건가요?